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64장 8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여호와여, 과히 분노하지 마옵시며 죄악을 영영이 기억하지 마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열조가 주를 찬송하던 우리 거룩하고 아름다운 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 즐거워하던 것이 다 황무하였나이다. 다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오히려 스스로 억제하시리이까? 주께서 오히려 잠잠하시고 우리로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리이까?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날씨가 몹시 무더워서 열대야 현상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목요일 구역장 모임이 저녁 7시 반에 성가대실에서 있습니다. 우리 구역장님들은 다음 달 9월달 구역공과를 준비하는 이 모임에 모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4장 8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8절 말씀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이 말씀 속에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뭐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뭐라고요? 우리는 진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토기장이이시죠. 우리는 진흙이고 하나님은 토기장이이십니다. 토기장이는 자기 뜻대로 그릇을 빚어내죠. 하나님께서 우리 존재, 우리 인생, 우리 인격을 그 장중에 붙드시고 빚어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우리는 그 손으로 빚어 내지는 진흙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이사야에게서 나오고 있는데, 이사야 선지서와 더불어 우리가 꼭 함께 읽어야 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경책이 바로 예레미야지요. 그래서 이사야와 예레미야는 구약의 하나님이 쓰셨던 위대한 두 선지자였습니다. 이사야는 우리에게 희망을 보여주는 예언서이고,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깊은 관계를 보여주는 그런 성경책, 그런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64장 8절에 나와 있는 이사야의 고백하고 일맥상통한 예레미야의 고백이 예레미야 10장 23절에 나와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10장 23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어디 있는가? 이사야 바로 다음 책이 예레미야서죠. 예레미야 10장 23절 말씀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1067면 예레미야 10장 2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067면 예레미야 10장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이사야의 고백하고 예레미야의 고백이 서로 일치하지 않습니까? 이사야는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손으로 우리를 지으시고 빚어가고 계십니다. 라는 고백하고, 이제 예레미야의 고백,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는 말씀이 내용상 그 의미상 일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존재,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니까 우리 몸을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복중에서 우리 어머니 모태에서 하나님이 그 신묘막측하신 창조의 능력으로 정교하게 오묘하게 나를 빚어내셨죠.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이 창조로 출생한 시작된 나의 인생이 나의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나의 연약한 인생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나를 빚어내 가고 계십니다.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된 것도 내 의중, 내 의도, 내 의향대로 된 것이 아니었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 내 걸음걸음, 걸음마다 그것이 내 계획대로 내 의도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두 선지자의 고백은 같은 고백입니다. 그래서 내 몸이 병들었을 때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병든 나의 연약한 몸을 맡겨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고쳐주시고 새롭게 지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지요. 마찬가지로 내 인생이 곤경에 빠질 때, 내가 시험과 환난 속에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인생의 존재도, 그리고 그 존재가 살아내는 내 평생 나의 인생과 인격도 다 하나님의 손에 들어있다 라고 하는 고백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이 피곤해지는 것처럼 세상 만물도 피곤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질서정연한 코스모스라는 이 우주의 수많은 행성과 혹성들이 궤도를 따라서 한순간도 쉬지 않고 계속 운행하는 가운데 만물도 피곤해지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이 땅 위에도 밤과 낮이 바뀌고 또 사계절이 계속해서 순환되는 가운데 만물이 피곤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또한 섭리주가 되셔서 피곤해진 인생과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갱신의 역사를 이루신다 하는 거예요. 시편 104편 30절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04편 30절 말씀. 구약성경 878면입니다. 구약성경 878면 시편 104편 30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새벽 시간에는 성경이 좀 잘 안 찾아지실 거예요. 인내심을 가지시고 계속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878면 시편 104편 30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무엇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신다고요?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새롭게 하시나이다. 창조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 성령을 보내셔서 만물이 피곤해질 때 그것을 새롭게 하시는 갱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서 지음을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나고 우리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을 때 몇십 년 동안 그 마음과 몸을 쓰다 보면 마음도 피곤해지고 몸도 피곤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주의 영을 보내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갱신의 역사, 리뉴얼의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여 있다 하는 것이죠. 몸을 오래 쓰면 닳아지고 쇠하여집니다. 마찬가지 정신도 오래 쓰면 정신도 피곤해지고 그리고 쇠약해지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샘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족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 우리 생명도 그러하고 그 존재와 생명이 살아내는 우리 평생, 우리 인생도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그 양자의 관계에 대해서 이러한 명언이 있습니다. 사람이 생각을 심으면 말을 낳고, 말을 심으면 행동을 낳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낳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을 낳고, 인격을 심으면 그 운명이 결정된다. 우리는 매일매일 뭔가를 계속 심고 사는 농부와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심는 것은 그대로 거두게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정직하신 하나님. 과연 나는 오늘 은혜로 내게 선물해 주신 하루의 삶을 사는 가운데 무엇을 심고 살아가는 것인가? 뭘 심는다고요? 생각을 심고, 말을 심고, 행동을 심고, 습관을 심고, 인격을 심어서 나의 영원한 운명, 데스티니를 결국 거두게 된다 하는 거죠. 그 일련의 심고 거두는 과정에 맨 처음에 심겨지는 씨앗이 뭐라는 겁니까? 바로 그것이 바로 생각이다. 생각. 그래서 로마서 8장 말씀에 육신에 속한 자는 육신의 일을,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내 마음밭에다가 하루의 나의 삶 가운데 내가 어떠한 생각을 심는가, 그 생각에 따라서 내가 사망에 결국 이르게도 되고, 정반대로 내가 생명과 평안에 이르게도 된다. 사람이 늘 평상시에 생각하는 것을 은연중 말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또 말한 대로 끌려서 행동하게 되는 것이고, 행동을 반복하다 보면 그것이 습관으로 굳어지게 되는 것이고, 습관이 다발이 모여지면 그 인격이 형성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토기장이, 우리는 진흙, 그리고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빚어가고 계신데, 무엇을 목표로 해서, 무엇을 표대로 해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빚어가고 계시는 것일까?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표와 우리 인생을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목표가 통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을 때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고 왜곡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손으로 우리를 날마다 평생 빚어가셔서 결국은 하나님이 그 형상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이루고 계신 것이죠. 날마다 우리는 무언가를 심고 사는데 우리가 성령의 생각을 심는 대신 육신의 생각을 심어서 내 인생의 길이 굽어지고 그리고 내가 시험에 빠지고 환난 속에 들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나를 건져내셔서 나를 다시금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이 토기장이시니까 진흙덩어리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손에 붙드시고 우리가 잘못되었을 때 우리를 새롭게 빚어주시는 변화의 역사를 날마다 지금도 이루고 계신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희망을 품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누구의 기도라고요? 누구의 기도입니까? 야베스의 기도 아니에요? 그 야베스의 기도 가운데 주의 손이 나오지 않습니까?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오늘 다시금 이사야 64장 8절 말씀에 돌아와서 거기에 바로 그 주의 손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다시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1045면 이사야 64장 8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 64장 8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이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우리는 다 무엇으로 지으신 거라고요? 주의 손으로. 병든 나의 몸, 굽어진 나의 인생, 쓰러진 나의 생활 다 주의 손에 맡길 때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그 긍휼과 권능의 장중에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날마다 새롭게 빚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지음받은 저들의 인생을 아버지 손에 맡겨 올리옵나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빚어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복에 복을 더하사 그들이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그들을 도우셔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 있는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창조주 하나님, 그 신묘막측하신 창조의 능력으로 병든 그 몸을 새롭게 빚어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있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붙드시고 들어 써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시에라리온 김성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의 마음과 몸을 다 하나님의 손에 의탁드리옵나니 하나님 붙드시고 받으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